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육 장 십사 절. 십자가를 지는 일은 제자직에 대한 시험이라고 그리스도는 늘 말씀하셨다. 다음의 말씀은 세 차례에 걸쳐서 동일하게 반복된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이 계속해서 십자가를 향해 길을 가실 때는 이 표현, 십자가를 지는 것이 그분에 대한 복종, 즉 제자로서 마땅히 실천해야 할 일을 가리키는데 그 어느 것보다 적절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성령님은 또 다른 표현을 허락하셨는데 거기에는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복종이 훨씬 더 강력하게 드러나 있다. 믿음을 가진 제자는 직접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뜻이다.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을 대표하는 표지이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인은 서로에게 속해 있다. 그리스도를 닮는 대표적인 요소들 가운데 한 가지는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닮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지 그분의 십자가와의 교제라는 비밀을 이해해야 한다. 그리스도께 복종하려고 하는 그리스도인은 처음에는 이 진리를 두려워한다. 십자가의 죽음과 관계된 엄청난 고통과 죽음 때문에 주눅이 든다. 하지만 영적 안목이 발, 더 밝아지면 이 말씀은 모두 희망과 즐거움으로 바뀌게 된다. 십자가를 자랑하게 된다. 십자가는 이미 성취된 죽음과 승리의 참여자가 되게 하고 육신과 세상의 권세로부터 안전하게 구원해 주기 때문이다. 이것을 파악하려면 성경의 내용을 조심스레 살펴보아야 한다.
바울은 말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덕분에 그리스도의 삶에 참여하게 된다. 그 삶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삶이고 그 삶 안에는 언제나 죽음의 능력이 역사하게 된다. 우리는 그 삶을 받아들이는 동시에 부단히 내 안에서 작용하는 십자가에서의 죽음의 권세까지 온전히 받아들여야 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삶은 내 것이 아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의 삶은 십자가의 삶이다. 십자가에 달린 것은 과거에 이루어진 일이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 말씀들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고 믿음 덕분에 받아들여진 특별한 일을 거론하고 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진리를 이해하고 가감하게 고백하는 것은 무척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역에 얼마나 완벽하게 참여하는지 알게 된다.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 그분의 삶과 승리의 동역자가 된다. 십자가와 죽음이 옛 사람과 육체를 억제하거나 죽이고 죄의 몸을 없애는데 직접 능력을 발휘하도록 용납하는 입장을 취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우리에게는 아직 해야 할 큰 일이 있다. 그 일은 스스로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아니다. 이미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옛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성경은 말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처신하면서 고통을 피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는 것이다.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 그것은 우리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지만 옛 아담은 십자가에 달렸으나 아직 죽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십자가에 달리신 구세주께 죄와 육체와 우리와 관련된 모든 것을 바쳤을 때 그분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으셨다. 우리의 악한 본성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다. 하지만 여기서 한 차례 구분이 이루어졌다. 그분과의 교제 덕분에 우리는 육체의 삶에서 풀려났다. 우리 자신은 그분과 함께 죽었다. 새로운 생명을 받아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신다. 하지만 우리 모습을 유지하는 육체, 즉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옛 사람은 저주받은 죽음의 정죄를 받았으면서도 아직 죽지는 않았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의 능력과 교제 덕분에 옛 성품이 십자가에 계속해서 못 박힌 것을 확인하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 되었다. 육체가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 말이다. 육체의 소욕과 애착은 한결같이 소리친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네 자신과 우리를 구원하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십자가를 자랑하고 마음을 다해서 십자가의 지배를 유지하고 선고받은 형벌을 인정하며 이미 십자가에 못 박힌 죄악의 반발을 모두 제압하고 그 영향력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다. 성경 말씀 역시 이와 다르지 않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래서 우리는 육체 안에 선한 것이 조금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시인해야 한다. 우리의 주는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었다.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혔고 아직 죽지는 않았지만 영원한 십자가에 죽음에 넘겨졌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렸고 그분처럼 살고 있다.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우리가 십자가를 통한 주님과의 교제가 갖는 의미와 능력을 제대로 파악하려면 특히 두 가지가 필수적이다. 첫째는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과 믿음으로 교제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의식이다.
회심의 순간에 우리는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교제에 참여하게 된다. 하지만 영적 지혜가 부족해서 평생 동안 무지한 사람들이 많다. 우리는 성령님이 여러분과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과의 연합을 일깨워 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런 성경 말씀들을 찾아 기도와 묵상을 하면서 진심으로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고 성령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도록 간구하며 기대해야 한다. 실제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는 것에 비춰서 스스로를 살펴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에 달렸지만 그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는데 필요한 두 번째 것을 위한 은총을 발견하게 된다. 육체와 세상을 언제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대할 수 있다. 옛 성품은 계속해서 스스로를 주장하려고 하고 또 이 십자가에 달린 삶을 언제나 과도하게 기대한다는 느낌을 갖게 한다. 우리의 유일한 안전장치는 그리스도와의 교제 안에 머무는 것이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에 대하여 못 박혔다고 말한다. 십자가의 달림은 그분 안에서 성취된 현실이 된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죽었을 뿐 아니라 역시 살림을 받았다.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계신다. 이 십자가의 교제는 깊으면 깊을수록 그만큼 더 유익하다. 덕분에 주님의 삶이나 사랑과의 더 깊은 교감을 나누게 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은 죄의 능력으로부터 풀려났다는 것이다. 즉 구속을 받고 이겨냈다는 뜻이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한 모든 것을 계시하시고 우리의 소유로 삼도록 특별히 준비하셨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속죄의 능력을 아는 수준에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십자가의 영광은 예수님이나 우리에게 생명에 이르는 길이다. 하지만 십자가는 매 순간 죄와 죽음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영생의 능력을 간직할 수 있게 한다.
이것을 위해서 십자가를 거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구세주에게서 배워야 한다. 십자가와 그것이 거둔 승리의 능력에 대한 믿음은 날마다 육신의 행위, 곧 육체의 정욕을 죽이는 것이다. 이 믿음은 십자가와 그에 따른 자아의 계속되는 죽음을 모두 자랑으로 여기도록 가르쳐 줄 것이다. 십자가를 대할 때는 고통스러운 죽음을 떠올리면서 여전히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십자가에 달려서 이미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고 지금은 십자가를 육신이나 죄로 죽인 축복의 도구로 짊어지고 있을 뿐이라고 간주해야 한다. 왜냐하면 죄와 세상을 상대로 완벽하게 승리를 거뒀다는 상징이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여전히 중요한 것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살아있는 사랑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자신처럼 직접 만드실 수 있다. 그분의 달콤한 교제, 부드러운 사랑, 그리고 하늘의 능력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자신처럼 되는 것을 축복과 즐거움으로 변화시킨다. 그것들은 십자가에 달린 삶을 부활과 즐거움과 능력의 삶으로 변화시킨다. 그분 안에서는 두 가지가 불가분 결합되어 있다. 그분 안에서는 언제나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신 구세주여, 주님의 드러나지 않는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교제를 보여주시도록 겸손히 간구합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고 저주받아야 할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되셨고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는 축복과 생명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나를 부르셔서 당신처럼 되고 또 당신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서 십자가가 어떻게 죄로부터 전적으로 자유롭게 하는지 경험하게 하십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능력을 모두 알게 하소서. 저주를 구속하는 십자가의 능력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속받은 자로서 죄의 능력을 이기고 당신처럼 아버지께 순종하려고 얼마나 오랫동안 헛된 노력을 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죄의 능력을 물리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는 오직 성령님의 인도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교제에 참여할 때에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가 영원히 죄의 능력을 깨트리고 또 자유롭게 하는지 거기서 알려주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우리 안에 사시고 죄를 물리치시고 극복할 수 있는 진실한 자기 희생의 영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 나의 주님, 이것을 더 잘 알도록 가르치소서. 이것을 믿는 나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합니다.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십자가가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나를 받아주시고 단단히 붙들어 주시고 매 순간 가르치셔서 모든 것을 비난받고 십자가에 매달려야 마땅한 것으로 간주하게 하소서. 순간마다 나를 받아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당신 안에서 거룩하고 축복이 넘치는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